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모래시계 점토를 광자? 광자는 아니고요. 강신을 받아볼 거예요. 우선 얘는 댓글에 강신이라는 댓글이 두 개만 달리면, 두 개 이상 달리면, 네, 이걸 해드릴게요. 이걸 강좌를 올릴 거예요, 영상으로. 네, 우선 한번 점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 이 위에 갈색 점토. 이 점토는 이렇게 모래시계 점토고요. 우선 얘네는 네, 우선 이렇게 했고요. 얘는 이 통은 그 문방구에서 식용구슬하고 별사탕하고 담겨있던 통인데요. 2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자, 우선 그리고 제가요. 네, 할 말이 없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공부해야 돼가지고 못 올렸네요. 이제 요즘 많이 올릴게요. 죄송해요. 우선 갈색 좀 소개해볼게요. 뽕! 네, 죄송합니다. 그래서 푹, 푹 하면 뚝 떨어지죠. 귀여워. 내 스타일이야. 취향 저격. 죄송합니다. 헛! 아, 이게 풍선이. 아, 안 돼요. 무슨 랩을 하면 모래 느낌 나, 뭐지? 이 랩, 모래 느낌이 나요. 네, 좋아요. 저 이거 좀 밖에 이거 좀 열어놓고 와가지고 뚜껑을 굳었어요. 이상해요. 그래서 손에도 좀 이상한 모래 같은 거 묻고. 여기는 물하고 서클통서클 빼면은 네 가지 들어갔는데 한 가지는 살짝 유명한데 호기심 때문에 한 번씩은 구매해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되게 재밌어요. 이거 이렇게 해서 펴요. 우선 그 다음에 이거를 말아요. 이렇게 팽팽 말고 피고 말고 피고. 이거는 다른 점토들은 안 될걸요? 이렇게 해서 말고 피고 말고. 김밥 테스트예요. 김밥도 돼요. 얘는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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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근데 이거 재밌어요. 엄청 재밌고, 네. 랩도 되고 풍선도 되는데, 한번 불어볼게요. 안 돼. 네, 이렇게 풍선도 되는데 이게 되게 생명력이 강해요. 자, 우선 떨어질 뻔했어. 죄송해요.
자, 그러면 우선 이 점토는 여기까지만 소개할게요. 원래 그리고 더 잘 흐르고 좋아요. 그리고 얘 출처는 저예요. 왜냐면 이거 제가 섞다가 만든 거기 때문에 제 출처고요. 네, 저는 이거 23일 날 찍었고요. 영상은 다음날 아니면 오늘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자, 올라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는, 제가 요즘 이런 탱탱한 액괴 빠져가지고, 네. 우선 이 다음, 이 뒤, 초록, 보겠습니다. 이건 뭘까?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? 자, 얘를 열어주시면, Kinetic Sand. Kinetic Sand가 있죠. 그래도 얘도 이렇게 해서 기다렸다가 폭 빠져요. 근데 얘가 모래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게 됐네요. 이거는 싹쓸. 야, 지금 통이 너무 작아가지고 얘가 너무 깊숙이 있어가지고. 아이고, 되게 이거 다시 만들었는데 이거 거치대를 조금 이상해졌어요. 아휴. 이거를 원래도 손에 안 묻는데 저 Kinetic Sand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요. 제가 임의로 넣은 거예요. 그냥 임의로 넣은 건데 한번 섞어볼게요. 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미리. 헐? 모래 됐는데? 근데 키네틱을 넣으면 모래가 돼요. 모래가 되거든요. 이렇게 지금 얘는 손에 묻네요. 얘는 조금. 키네틱을 넣어서 그런가? 원래는 안 묻는데. 그런데 손에 지금 엄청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. 좀 일단 들어볼게요. 얘는 휴지 안 붙나? 헐, 안 붙어, 휴지에. 잠시만요. 그러면 손에 묻지 마라라는 기념으로 이렇게 해줍시다. 묻지마, 묻지마, 손에 묻지마, 묻지마, 묻지마. 돌려! 헛! 묻지마라잉, 묻지마. 묻으면 혼난다잉. 호호호호호호호. 안 묻어요. 자, 그 다음에 얘도 랩이 원래 되는데. 안 돼, 랩이, 안 돼. 원래 랩 되는데. 초록 색깔 원래 랩이 되고요. 얘는, 모래 점토인 듯이요. 키네틱을 괜히 넣었다. 허.
자, 우선 오늘은 요렇게까지만 하겠고요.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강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고 싶다면요. 얘가요, 정말 좋은 점이 몰드가 정말 잘 지켜요. 얘가 진짜로 몰드 정말 잘 지키고 랩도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정말 잘 되고 이렇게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